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SOFTonNET이 갖고 있는 제품 중에서 그룹 PC를 관리하기 위한 Z!BootOS란 제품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아주 일반적인 그런 그 대학의 실습실의 모습인데요. 실습실 1에 82대의 PC가 있고, 실습실 2에 또 54대의 PC가 있고, 실습실 3, 실습실 4에 각각 이렇게 PC가 있고, 이 PC들이 전부 다 허브와 스위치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서버 쪽에 저희 지부토스가 container server, 컨트롤 서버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 있어서 수백 대의 PC를 동시에 부팅을 하고 이제 관리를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런 형태의 PC 환경은 아주 일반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럼 이런 PC 환경들의 문제는 PC가 여러 가지 형태의 장애가 굉장히 많습니다. 바이러스나 이런 것, 또 무분별한 소프트웨어 설치, 삭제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해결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부토스라는 솔루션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지부토스는 네트워크 하에서 OS가 설치되지 않은 상태의 클라이언트 컴퓨터, 즉 빈 PC입니다. 빈 PC를 준비를 해두고 이 빈 PC를 이제 서버, 지부토스 서버의 마스터 OS를 포함한 이미지를 놔두고 그걸 끌어다가 PC를 부팅을 하고 활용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기존 네트워크 컴퓨팅하고 다른 것은 이제 그 마스터 이미지를 스트리밍 방식으로 끌고 와서 부팅을 한다는 게 다르고, 이제 PC나 이런 것들이 감염이 됐을 적에 다시 과거로 회귀를 함으로 해서 항상 깨끗한 PC를 유지를 할 수가 있다. 이런 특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PC에 그 클라이언트 PC에 OS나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할 필요 없이 중앙에서 스트리밍 방식으로 마스터 이미지를 공급을 해서 부팅을 하고 관리를 하기 때문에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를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 수백 대의 PC에 업데이트를 하거나 패치를 할 때도 한 번만 마스터 이미지에 패치를 하면 전체 다 적용을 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보안 정책이나 뭐 주변 기기에 관련된 것도 전체가 중앙 관리가 되기 때문에 아주 관리하기가 쉽다. 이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클라이언트 PC는 디스크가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쪽이 지부토스 서버고요. 이 PC가 필요로 하는 그 OS와 작업 환경들을 각각 여기에 쭉 보관을 해둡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이쪽 PC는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빈 PC이기 때문에 PC를 파워를 켜기만 하면은 PXE 서버로 접속을 해서 자기가 IP 주소와 bootstrap를 받고 나서 바로 부팅이 됩니다. 이렇게 이 과정을 통해서 부팅이 되고, 부팅이 되면은 이제 Windows 일반 PC랑 똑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죠. 그 과정에서 추가로 어플리케이션이 필요하시면은 Z-Stream 서버 소프트웨어 도서관에 접속을 해서 이렇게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부토스에는 두 가지 서비스 방식이 있는데 1대1 방식인 MIS 방식이 있고 1대 N 방식인 SIS boot 방식이 있는데 각각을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MIS, 즉 1대1 방식은 이 유저가 작업 환경이 모두 다르다. 그러니까 기업 환경처럼 다 다르면 이 유저에 해당하는 그 OS와 작업 환경을 다 따로 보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 유저가 자기 이미지를 끌고 와서 부팅을 하는 방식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철저하게 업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SIS 방식은 이쪽 유저 PC 수백 대 수천 대가 똑같이 작업을 하고 환경을 똑같이 맞춰야 될 필요가 있을 때는 이제 그 그룹 OS의 마스터 이미지 하나를 둡니다. 그래서 이 하나의 마스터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수천 대의 PC를 동일하게 부팅을 해서 똑같은 작업 환경에서 시험도 보고 이제 실습도 하게 되는 그런 환경을 SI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리눅스 데스크탑도 지원을 하고 있고요. Load balancing 기능이 있는데 이 지부토스 서버 machine 하나가 보통 50대의 클라이언트 PC를 지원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스터 이미지를 쭉 그 video on demand 방식으로 공급을 하는데 하나의 서버에 너무 부하가 많이 걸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load balance 서버를 저희가 가운데 두어서 이제 그 전체적인 load balancing을 이룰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부토스의 시스템 구성은 컨트롤 서버와 DH 서버, FTP 서버, 그 다음에 load balancer, DB 서버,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MIS 서버와 이 SIS 컨테이너 서버들, 이것들은 여러 개의 복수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클라이언트 대수에 따라서요. 그래서 처음에 클라이언트가 처음에 접속을 하면 ID, IP 주소를 끌고 오고 그걸 통해서 네트워크 boot 프로그램을 가져와서 부팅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컨테이너 서버 속에 들어있는 마스터 이미지를 끌고 와서 이제 자기가 실제로 정상적인 Windows 부팅을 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지부토스가 흔히 server based computing, thin client나 이런 것들과 비교를 고객들은 원하시는데 서버 부하는 이게 대부분 서버에서 컴퓨팅이 이루어지니까 부하가 굉장히 높고 지부토스는 클라이언트 PC의 자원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서버 부하는 굉장히 낮습니다. 네트워크 부하도 지부토스는 한번 부팅만 하면은 네트워크를 쓸 일이 별로 없는데 SBC는 지속적으로 화면을 전송하기 때문에 네트워크 부하가 높죠. 그리고 네트워크 환경도 이거는 1000 일반적인 망에서 활용 가능한데 이쪽은 기가비트 이상이 해야지 될 것입니다. 클라이언트 구성도 아주 다양하게 지원을 할 수 있는데 이쪽은 주로 동일한 클라이언트 서버 사양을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server based computing인데 비해서 저희는 client based computing이다. 그리고 물리적 보안이 높고 멀티미디어 작업이 가능하고 central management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징이 상당히 다르다라고 이해하시고 고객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지부토스의 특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리적인 보안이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유출되기 쉬운 사내 정보를 원천적으로 이제 센터 서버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리고 내부 자료 유출 방지도 되고요. 바이러스 스파이웨어나 웜웨어 방지도 처리 가능하고, 혹시라도 클라이언트가 한번 감염되더라도 OS를 과거 버전 clean PC로 한번 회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관리가 쉽습니다. 그 다음에 운영이나 관리 비용 TCO 절감 효과까지 크고요. 여러 가지 이런 편리함이 많이 있습니다. 사용상에도 사용자 중심의 편리성을 제공합니다. 별로 전문 지식이 없어도 PC를 파워만 키면 그냥 네트워크 부팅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요. 혹시 클라이언트에 무슨 문제가 생기더라도 과거 clean 상태로 항상 되돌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활용 케이스를 보면 기업에서는 이제 개발팀에서 쓰는 그런 PC 환경과 영업이나 마케팅에서 하는 PC 환경은 다를 것입니다. 그것들을 마스터 이미지를 각각 떠서 이제 사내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하시면 됩니다. 공공기관도 행정 업무를 하는 분과 민원 처리하는 분들의 마스터 이미지는 다르다고 보여집니다. 그럴 경우에 서로 다른 마스터 이미지를 뜨시고, 교육기관에서도 공과대학에서 실습하는 그런 PC 환경과 경상대나 예술대에서 실습하는 환경은 다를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각각 마스터 이미지를 따로 떠서 서비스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부토스는 GS 인증을 지난해 받았습니다. 그리고 GS 인증 번호와 이렇게 제목이 나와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활용하시기 바라고, 자주 질문하는 것들을 정리를 하면 지부토스는 누가 쓰는가라고 질문하시면 크게 두 가지로 활용 가능합니다. 첫째는 클라우드 서버에서 그 서버 가상화의 virtual machine에 공급할 어떤 앱이나 OS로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대학의 수강 신청 시에 폭주하는 그런 수강 신청 웹서버들을 이제 그 Z!BootOS provisioning 서버에 보관했다가 웹서버를 한꺼번에 쫙 늘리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지금 이 비디오에서는 교육장이나 PC실에 PC가 수십 대, 수백 대가 있을 적에 동시에 똑같이 운영을 할 경우 필요가 있으면은 이제 지부토스를 활용을 해서 동시에 네트워크 부팅을 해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부토스로 준비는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면, 우선 깨끗한 클라이언트 PC를 준비하시고 여기에 Windows OS를 설치하시고 그 위에 필요한 앱들을 차곡차곡 설치를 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이 전체 OS를 포함해서 앱들을 마스터 이미지를 이제 만드는 거죠. 스냅샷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스냅샷 방식으로 만든 마스터 이미지를 서버에 보관을 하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준비는 끝나는 것이고, 이제 대상 클라이언트 PC가 파워를 키면 이쪽 Z!BootOS 서버에 접속을 해서 바로 네트워크 방식으로 부팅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게 서비스가 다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지부토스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